왜 여기서 이러고 자? 일어나, 어서.
나 건드리지 마.
오빠!
그 오빠 소리 듣기 싫다고 했지? 나가 얼른.
먹자. 먹고 힘내야 돼.
어머머, 어머 세상에. 너 지금 뭐하니? 이 상황에서 넌 목구멍에 밥이 넘어가니?
어머님도 같이 드세요. 제가 국 떠올까요?
예! 난 너처럼 비위가 좋질 못해. 너 같은 애랑 한 밥상에서 어떻게 같이 밥을 먹어? 너 지금 나 노려본 거니?
무슨 심정이신지 잘 알아요. 아무리 제 손으로 한 짓 아니라지만 끔찍하시겠죠. 하지만 제가 한 짓 아니라는 거 다 드러났는데 언제까지 절 죄인 취급하실 건데요?
너 제 아무리 강심장이라지만 어쩜 이렇게 뻔뻔할 수가 있다니. 어쩜 이렇게?
계속 이렇게 절 코너로 몰아붙이실 건가요? 궁지에 몰린 쥐는 고양이도 문다는 말 모르세요?
뭐야?